인생의 포즈. 산다는 것은 움직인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활동적이요 분주하고 그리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달음질 친다. 나 요새 하도 바빠서 하는 것이 의무 도피의 상투적인 구실이 되어 있다. 그래서 포즈란 것이 필요하다. 포즈가 없으면 맺힌 데가 없어진다. 음악에도 포즈가 있어서 새 약진이 시작되는 것이라 한다. 나는 인생의 포즈에서 가장 고전적인 표징은 불상이라고 생각한다. 그것은 명상하는 자비심이다. 눈을 보드랍게 내리뜨고 정좌하여 무릎 위에 손등을 살며시 얹은 명상태는 진실로 안정된 자비다. 나는 석양이 옆으로 비춰들 무렵에 사양에 부조된 석굴암의 석가상에서 느낀 아름다운 포즈를 잊을 수 없다. 나는 용문사 경내에 천년 묵은 은행나무가 12아름이 넘는 거대한 몸집을 가지고 수만만의 첨단을 창공에 버렸으되 노쇠를 지닌 데가 하나도 없는 그 위대한 생명의 정립을 회상한다. 명상이 불생의 포즈라면 기도는 크리스찬의 포즈라 하겠다. 손을 모아 가슴에 얹고 하늘을 향하여 눈을 감은, 그리고 무릎은 꿇었으나 말씀이 임하는 순간 지체 없이 일어설 태세를 갖춘 그 포즈는 열린 하늘에 대한 희망의 표지이다. 거기에는 communion과 함께 커미션이 있다. 영교와 소명이 한 포인트에서 오고 간다. 불생의 명상이 내 깊이를 파들어간 동굴이라면 크리스찬의 기도는 내 실존을 햇볕 아래 폭로시킨 무대라 할까. 기도는 고요한 포즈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하늘의 활동이 맹렬한 고요함이다. 나의 마이너스에 몰려드는 그의 플러스라 하겠다.
인생의 포즈 중에서 가장 엄숙한 것은 죽음이다. 죽음은 생명에서의 단절이 아니라 현세에서 더 큰 내세의 생명으로 옮기기 전 최후의 정립이다. 주께서 기다리신다. 그러면 하고 결별의 멈춤을 죽음이 고하는 것이다. 죽음에서의 스테반의 포즈, 폴리캅, 요한 후스, 그리고 수억만 성도들의 고요하고 엄숙하고 그리고 승리자의 여유 있는 포즈. 그것이 없다면 문학도 예술도 그리고 종교도 싱거워서 맥이 풀릴 것이다. 인생은 움직인다. 그러나 이런 휴지부에서 그 움직이는 의의를 배운다. 그리고 그 점에 참 움직임의 영혼이 깃들인다.